해창만 방조제 오토캠핑장에서 아침을 맞습니다. 1963년에서 1993년까지 해창만 방조제가 완공되면서 거대한 농지가 생겼습니다. 해창만 제1방조제는 고흥군 영남면 금사리에서 포두면 오도리까지 2869m의 길이로 만들어졌습니다. 방조제 안쪽으로는 담수호가 생겼고 그곳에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담수호 안쪽에는 끝이 보이지 않는 넓은 간척지 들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저 멀리 고흥군 영남면을 지나오면서 보았던 팔영산이 보입니다. 아침에 잔잔한 남해 바다는 섬의 반영과 함께 멋진 풍경화를 그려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여기 지금 해창만 방조제 캠핑장에서 차박을 하고요. 이제 아침에 길을 나섭니다. 지금 9시입니다. 해가 떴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더 따뜻하답니다. 아, 바다가 잔잔합니다. 팔영산이 저기 보입니다. 이 섬들이 또 엄청 많네요. 여기도. 자, 방파제를 따라서 지금 갑니다. 해창만입니다. 이 바닷가에 대나무들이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이것도 양식장인 것 같습니다.
물이 빠지면 갯벌이 드러나는 이곳에 굴을 채취하고 실어나르는 길이 저 안쪽까지 나 있습니다. 밀물에 물이 잠긴 길이 멋진 풍경이 되어 눈을 사로잡습니다. 해창만 제1방조제 끝에 배수 관문을 지나면 작은 섬 오도로 들어갑니다.
여기 방조제 안쪽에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서 사진 찍으면서 한참을 또 이렇게 지체했습니다. 건너편에 여기도 지금 물이 들어와서 뻘이 여기 물에 잠기고 있습니다. 지금 걷는 이곳이 오도라는 섬입니다. 이게 방파제로 연결이 돼 있고 또 다른 섬하고 연육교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섬 동쪽에 작은 마을 상오마을이 있습니다.
마을 정자가 정자나무와 같이 함께 쉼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오도 건너 500여 미터 거리에 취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두 섬은 오취로 무지개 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 주변 바다에는 굴 양식장이 많습니다.
해창만
저 건너편에는 말이 엎드려 있는 형상을 닮았다는 마복산이 지척에 보입니다.
제1방조제고요. 여기는 한 500m 남짓 되는 제2방조제입니다. 여기는 신호마을입니다. 신호마을을 지나서 제2방조제에 들어갑니다.
이곳은 해창만 제2방조제로 오도리에서 옥각리까지 535m 길이입니다.
이제 배수관문이 나왔습니다. 이 배수관문을 건너서 마을 안쪽으로 또 들어갑니다.
옥각리 내초마을입니다.
벽화는 이곳의 특산물인가 봅니다. 굴도 있고 소라도 있고 조개도 있습니다. 효사랑. 여기도 다육이를 많이 키워놨습니다. 담장에 다육이 키우고 또 예쁜 항아리들이 또 쭉 우리를 반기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앞에 제일 높게 보이는 산이 마복산인 것 같습니다. 535m에 그나마 여기에서 좀 높은 산에 속하겠죠. 이 마복산 옆으로 돌아서 오늘 가는 조금 힘든 길이 될 것 같습니다.
마늘밭이네요. 이제 봄 되면 또 마늘들이 시장으로 나올 텐데 지금 한참 땅속에서 마늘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16.2km 남았네요. 6.9km 왔고요. 4시간 더 걸립니다. 아, 여기도 벽화가 이쁘게 그려진 집이 있습니다. 튤립 꽃입니다. 아, 꽃이 너무 좋습니다. 아, 그늘 하나 없는 임도를 따라서 가니까 되게 덥네요.
봉암마을을 지나 마복산 동쪽 골짜기로 들어갑니다. 마복산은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마복산의 산세가 수천 마리의 군마가 매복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왜군이 퇴진했다는 전설이 있는 산입니다.
여기는 2021년에 임도 시설을 만든 거라고 하네요. 940m.
까막재라는 고개를 넘어 임도 따라서 남성마을로 내려갑니다.
이쪽은 마늘밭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저수지 앞쪽으로 전부 다 지금 마늘을 키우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온화한 기온을 유지하는 이곳에는 마늘을 많이 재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이로 걸어갑니다. 길이 꼬불꼬불. 그런데 겨울인데 마늘밭 때문에 초록빛입니다. 요 앞에 저수지가 있죠. 대곡제라고 써 있네요. 이쪽이 예전에는 논농사를 짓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지금은 다 마늘밭으로 바뀌었나 봅니다. 여기 마을나무가 서로 다른 두 종류가 서로 나란히 크고 있는데요. 중간에 서로 만나는 지점은 서로 못 크고 있네요. 반대쪽으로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잠시 간식을 좀 먹고 갈까 합니다. 쉬는 공간도 많지가 않습니다. 걸을 때. 네, 남성마을 길로 지금 지나갑니다. 이게 남성리 사무소라고 되어 있네요. 남성리 경로당도 있고요. 남성마을입니다. 이제 11.2km 남았다고 써 있네요. 네, 큰 길로 나왔습니다. 이제 한동안 큰 길을 따라서 이제 이동을 합니다. 하늘이 너무 이쁘죠? 구름이 파란 하늘에 하얀 구름 이쁩니다.
77번 국도를 따라 계속 갑니다. 넓은 길에 차들이 쌩쌩 달리니 조심조심 걸어가야 합니다.
지금 포두면 익금마을 들어가네요. 익금마을 쪽으로 돌아갔다 다시 나옵니다. 바닷가 마을이네요. 익금마을. 안에는 논도 있고 농사도 짓고 바닷일도 하고 그렇게 사는 마을입니다. 옛날 전방하던 건물인가 봅니다. 지금은 문을 닫았는데요. 익금마을 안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마을 앞에 작은 섬도 있고 여기 살짝 작은 백사장도 있는데요. 이제 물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화면으로 들어가네요. 지금 포두면이었는데 이제 도화면입니다. 고흥군 도화면. 예, 지금 바다가 나오네요. 작은 해변도 있습니다. 지금 계속 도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녹동 방향입니다. 큰 길 따라서 계속 이동합니다. 여기는 석수포라는 곳이고요. 이제 봉산마을 쪽으로 갑니다. 작은 농수로도 경갑이 있습니다.
이제 중산마을 쪽으로 넓은 도화들판을 지나갑니다.
이쪽은 지나오면서 보니까요, 다 축사들입니다. 이 논들을 없애고 축사로 지금 다 바꾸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새로 지은 축사도 있고요. 이쪽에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축사들도 있고요. 소들이 많습니다. 멋진 여기 정자나무가 있네요. 조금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중산마을을 이제 지나가게 됩니다. 중산마을 회관 앞에 또 여기도 벽화들을 예쁘게 그려놓았습니다. 이제 종점까지 한 3km 정도 남았는데요. 네, 고흥에도 지금 논들이 되게 많습니다. 지나가면서 보면 전부 다 이렇게 논입니다.
도화 노인복지회 지나갑니다. 여기가 도화면 면 소재지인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큰 마트가 있어서 장을 좀 봐가지고 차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도화 베이스볼 파크가 있습니다. 여기 오늘 주말이라 야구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요 건너편으로는 터미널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도화 버스 정류장.
저기도 화장실 있지 않을까?
모르겠네. 아, 여기가 오늘의 종점입니다.
아씨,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에? 여기는 68코스 끝점이자 69코스 시작점인데요. 이 안내판이 지금 이 펜스 안쪽으로 있어서 사진 찍기가 나쁘네요.